저와 여러분 안에 이제 감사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안에 한동안 잊혀지고 한동안 무너졌던 이 감사가 다시 회복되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상황에 끌려다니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감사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은 지금 너무나 힘겹고 어렵고 한순간에 자신의 모든 것을 잃었고 정말 살고 싶지도 않을 만큼 그렇게 힘겨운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 욥이요, 그 상황에 굴복하고 그 상황에 무릎 꿇지 않고 그 상황마저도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 이 어려움을 나에게 허락하신 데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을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상황을 뚫고 일어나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감사, 우리의 감사가 회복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의 생각이 긍정적으로 전환될 때, 우리의 생각이 바뀔 때 감사는 회복됩니다. 지금 욥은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자신이 갑자기 빼앗긴 것, 여러분 억울하지 않습니까? 욥은요, 생각을 전환했습니다. 내가 가졌던 것을 빼앗기는데 시선을 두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해서 갖게 됐는가를 바라본 것입니다. 나는 원래 알몸으로 태어났는데, 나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이 태어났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모든 것을 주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니까 나에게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나에게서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나는 오직 하나님을 찬양할 뿐이다. 욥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작은 차이 같지만 엄청난 발상의 전환입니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니까 욥의 입술에서는 감사가 흘러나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우리의 감사가 회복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우리의 말그릇이 다듬어져야 감사는 회복이 됩니다. 욥은 충분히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었지만 오늘 말씀해 보면 욥은 그의 입술을 꽉 깨뭅니다. 그리고 말그릇을 넓힙니다. 욥은 하나님을 이 어려운 상황 때문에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나님의 귀에 들리는 대로 그 사람의 인생이 되도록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항상 이번 한 주 동안 감사의 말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도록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감사를 들으시고 우리의 감사의 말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귀에 들리시는 대로 더욱 감사가 넘치는 인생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한 주 동안 감사하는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